안녕하십니까, JBRT 김주영입니다. 원래는 지금 머스탱 관련해서 뭐 이렇게 논란이 있다 그래가지고 그 머스탱 관련된 머스탱 인제스피디움 44초, 1분 44초 탄 영상에 대해서 뭐 굉장히 잡음들이 많았습니다. 그 영상을 지금 뭐 인캠은 어차피 뭐 저희가 다 확보를 하고 있고, 이제 그 머스탱 차주분을 모시고 인터뷰를 따서 이제 같이 우리가 이제 영상을 만들려고 그 뭐 준비를 하고 있는데, 사실 요즘에 너무 바빠요. 너무 바빠서 차일피일 계속 미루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 오늘은 혹시 휠 보이시나요? 지금 실려 있는 거? 이게 제가 오늘 점심시간 때, 오늘 월요일인데요. 병원 인근에서 거래를 하고, 뭐 충동구매는 아닙니다. 충동구매 아니고 제가 오래전부터 굉장히 찾던 그리고 기다리던 휠이 마침 딱 매물로 올라왔어요. 야, 그 뭐 시트 더러워지지 않냐 뭐 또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여러분들 정말 이 병자들은요, 제가 병자라는 건 아니고 이 휠을 또 닦아가지고 실내에 거실에 이렇게 다 이렇게 또 보관을 하고 계셨더라고요. 또 뭐 그럼 뭐 이게 시트에 태울 수 있죠. 시트에 태울 수 있죠. 아무튼 이 휠에 대한 이야기는 이따가 지금 이제 일산으로 가고 있는데, 병원 퇴근하고 가서 이제 장착을 하고 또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푼 마음을 안고 지금 자유로를 타고 저희 일산 JBRT로 가고 있습니다. 가서 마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신평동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JBRT가 바로 이제 눈앞에 보일 텐데요. 그러기 전에 지금 계기판 보이시죠? 이게 서스펜션을 장착하고 그때 canceller를 안 달았어요. 이 차가 EDC가 있는 차라 canceller를 달아줘야 되는데 이거 안 달았더니 이 뭐 경고등 들어오고 뭐 그렇습니다. 오늘 그래서 지금 요 휠들 요 작업하면서 canceller 작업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사이에 이제 도착했고요. 가서 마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전하게 휠들을 잘 모시고 왔습니다. 야, 저거 저 서로 부딪히지 말라고 제가 한 손으로 끌어안고 왔어요. 끌어안고.
Canceller, 이게 야, canceller도 무게가 생각보다 엄청 나간다. 어?
이거 열이 많은가 보지. 열이 많은가 보지.
오, canceller 무게가 이게 다 하면은 한 1초 줄겠는데, 아, 1초 늘어나겠는데 이거. BBS CH, CHR이 좀 더 흔하죠. 사실 CH는 상대적으로 조금 제가 볼 땐 조금 드문데 약간 다릅니다 이게. 그리고 실제로 CH도 그렇고 CHR도 그렇고 292, 그러니까 E-body M3에 딱 맞는 offset은 없어요. Front가, 그러니까 CH 같으면 rear를 19인치로 기준으로 했을 때 rear를 맞추면 front는 offset이 좀 약하고요. CHR 같은 경우에는 제 기억이 맞다면 front offset이 거의 맞을 거고 rear가 맞추기가 조금 애매했던, 그래서 그 10J를 못 쓰고 아마 9반 요런 걸 써야 될 겁니다. 자, 요거는 지금 front는 8반이고요. Rear는 10J예요. 야, 이게 뭐 잘 닦아놓은 것도 잘 닦아놓은 거지만 보면은 색깔도, 그러니까 뭐 휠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상태가. 근데 이제 wheel cap이 약간 세월의 흔적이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LM 골드를 주문해놨는데 거기에 wheel cap을 추가로 주문을 해놨거든요. 근데 이게 LM은 일본 생산이고요. 일본 BBS고, 지금 CH 같은 경우에는 독일 BBS라 이게 wheel cap이 맞을지는 한번 대봐야 되는데 뭐 안 되면 뭐 또 사죠 뭐 까짓 것.
이제 작업은 오늘 할 거 다 끝났고요. 마무리 코멘트 드리기 전에 광고 하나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JBRT가 2022년 5월 5일 어린이날이죠. 어린이날에 인제스피디움에서 저희가 이제 트랙데이를 개최합니다. 그래서 4세션 20분씩 해서 총 4번이죠. 4세션을 주행을 하는데, 뭐 거기에 이제 4세션 총 비용을 이제 15만원, 거기에 이제 피트 사용료까지 포함해서 그렇게 지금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고, 상품을 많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날 저희가 지금 보이시죠? 다시 만들었습니다. 이 GT3 RS 먼지가 뽀얗네. 다시 한번 더 정리해서 좀 세차도 하고 깨끗하게, 그리고 이제 데칼도 저희 이제 여기 OMR도 지금 데칼 하러 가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뭐 같은 팀으로서 또 일체감을 주는 데칼 디자인을 RS에도 심고 AMG GTR에도 심어서 저희가 이 모든 것들을 OMR까지 다 해서 OMR one make race car죠. 벨로스터 N컵, 아 벨로스터 N컵이 아니죠. 이제는 현대 N 페스티벌의 아반떼 N OMR, 저희가 이제 두 대 출전을 하는데, 이 차들과 여기 슈퍼랩 어택 머신들 이자 링택시 저희가 이걸 다 실어 가서 트랙데이 할 때 저희가 링택시 시범 운영을 이번에 할 겁니다. 기존에 저희가 논의됐던 금액보다 훨씬 낮은 금액 인제 현장에서 이제 접수를 할 거고요. 그날 저희 JBRT 트랙데이 참가하시는 분들 자녀분들 어린이날 맞이하여 저희가 한 바퀴씩 애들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서 그렇게 무료로 또 태워주는 그런 행사도 트랙데이 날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그리고 공유 그리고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작업 마무리 멘트 이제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뭐 메인 작업은 결국 휠이었죠, 휠. offset을 기가 막히게 맞췄습니다. 지금 보이십니까? 뭐 canceller 작업도 했고 이제 경고등이 안 들어오겠죠. 자, 앞에서 봐도 보이시죠? offset이 딱 떨어지는 가장 보기 좋은 offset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요렇게 하니까 세라믹 브레이크, 황금색 세라믹 브레이크도 잘 보이고 드레스업 효과가 상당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었지만 지난 영상에서 원래 이제 BBS LM을 주문을 해놨어요. 근데 이게 이제 일본 생산 일정이 뭐 이렇게 저희가 주문한다고 바로바로 생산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생산 일정에 맞춰서 하다 보니까 아마 한 여름이 지나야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7월에서 한 8월 정도 뭐 그때쯤 들어올 것 같은데요. 아, 너무 이쁘다. 차고도 그렇고. 자, 근데 또 LM하고 CH는 느낌이 좀 다릅니다. 근데 둘 다 굉장히 클래식한 휠에 해당이 되는 휠들이죠. 뭐 사실 여기에 FIR 뭐 하이엔드급 그런 또 경량의 강성 높은 그런 단조 휠들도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FIR의 그 하이엔드급 그런 디자인과 퀄리티를 보면 이 뭔가 날이 서 있는 그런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뭔가 이게 손을 다 이렇게 딱 대면은 손이 베일 것만 같은. 근데 사실 저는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 E92M3, 제 차는 E93 M3죠. 이제 뭐 최근에 어떤 지금 나오는 하이엔드급 그런 뭐 AMG GTR이나 이런 차들에 비해서 이제 사실 약간의 올드한 감성을 가지고 있는 차다. 지금 트렌드로 볼 때는 약간 이제 한 시대를 넘어가는 이제 그런 느낌으로 이 차를 바라보다 보니 FIR 같은 그런 휠들은 그닥 땡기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클래식한 이런 휠들을 끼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쭉 보다 보니 CH와 CHR 이 두 가지가 눈에 들어왔어요. 근데 CHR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구분 잘 못하실 텐데 제가 여기에 첨부 사진으로 올려드릴게요. 이게 보시면 약간 변형된, 그러니까 FIR의 좀 값싼 버전 이런 느낌이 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 같은 오리진을 가진 CH라 하지만 CHR과는 느낌이 사뭇 다릅니다. 이 스포크 형상이. 그래서 이 떡판이 굉장히 크죠. 굉장히 커서 더 클래식한 느낌을 물씬 풍기는 그런 휠이에요. 그래서 저는 CH를 엄청 기다리고 있었어요. CHR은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솔직히.
근데 이게 단종이 된 지 이제 좀 됐고, 그리고 워낙 그렇게 뭐 많은 매물이 아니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렸는데, 마침 그래도 LM이 이제 제 손에 들어오기 전에 이 휠이 먼저 들어와서 참 기쁩니다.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상태 굉장히 좋고, 그래서 LM이 도착하기 전까지는 이 휠의 어떤 이 클래식한 느낌을 즐기다가 LM이 들어오면 그때 또 멋진 모습을, 옵셋도 그렇고 제이스도 LM이 이거보다 훨씬 더 공격적이에요. 그래서 타이어 사이즈나 이런 것도 훨씬 공격적이라서 제가 그 모습도 또 머지않아 보여드릴 수 있도록, 그 사이에 이 또 E93 M3에 제가 이 차를 아끼면서 관리하는 이런 모습들은 간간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내 restore, 그리고 약간의 이제 이 실내를 좀 더 고급지게 꾸미는 작업을 요즘에 너무 바쁩니다. 아까 잠깐 광고 말씀도 드렸지만 저희가 이제 레이스 시즌이 시작되고 올해 M 페스티벌에 지금 보시는 OMR 차들, 그 다음에 벨로스터 N들 이제 개막전을 앞두고 있고요. 그리고 또 그 바로 직전에 아까 광고했던 트랙데이도 또 저희가 준비하고 있어서 이게 제 거에 신경을 쓸 시간이 참 부족합니다. 그런 와중에 또 이거 우리 애들이 또 이거 구해달라 그래서 야, 이거 잠깐 또 이 작업 끝내고 그 사이에 이거 구하러 간다고, 참 이게 뭐라고. 근데 뭐 하루에 이거 하나 못 구하면 집에 못 들어올 생각, 그러니까 뭐 들어올 생각 하지 마라, 뭐 협박을 해서 뭐 별 생각 없이 구하러 다니고 있습니다. 뭐 제 차도 이쁘게 꾸미지만 요것도 다 한번 모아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아빠 화이팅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그래서 조금 뭐 이것저것 얘기를 많이 해서 조금 난잡하긴 한데, 그래도 이 짜세가 딱 나오는 이 E93 M3를 보면서 흐뭇하게 오늘 하루 마무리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